건물의 소유자분께서 기존의 카페를 운영하였으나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지 않으며 업종 변경도 가능합니다. 대지 면적은 백팔십일 제곱미터 오십오 평이고 건평은 백칠십팔 제곱미터 오십사 평이며 철근 콘크리트조 건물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 준공되었습니다. 일 층은 팔십구 제곱미터 이십칠 평이며 이 층은 오십구 제곱미터 십팔 평입니다. 이 층에는 주인 거주공간인 별도의 원룸 이십구 제곱미터 아홉 평이 별도로 있습니다. 카페에는 맞춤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 바로 영업이 가능합니다. 소품은 제외입니다. 영일대 해수욕장과 도보로 오 분 거리이며 주변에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.